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도랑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갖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저녁에도 주님과 함께 또 말씀을 상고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온다라는 이종필 목사님이라는 분들이 쓰신 책을 제가 또 잘 요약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설교, 이건 이제 책으로 되어 있지만 여러분에게 설교로 이렇게 잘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처음에 일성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라, 천국이 왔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이미 너희 안에 천국이 임했다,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계속 그거에 대해서 40일 동안 계실 때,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 늘 그것을 가르치셔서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를 말씀해 주셨고, 제자들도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증거를 하면서 그것으로 삶을 충만하게 살았던 것. 그리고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나라를 증거함으로 그가 오늘 낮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온 이태 동안에 그가 로마에 있을 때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을 전하고 또 사람들을 가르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우리 신앙의 주체고 또 우리가 죽어서 가야 되는 하나님 나라이기도 하지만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이 가나의 혼인잔치, 예수님께서 베푸신 첫 기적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베푸셨어요. 그런데 요한은 다른 우리 앞에 있는 세 복음서는 공관복음서라고 부르는데 거기에는 기록은 안 돼 있지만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적입니다. 이 이적을 기록을 처음에 시작을 했는데 사도 요한이 나중에 21장 맨 마지막쯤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러면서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나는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요한복음에 쓸 때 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요한복음을 썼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참 많이 쓰고 하신 말씀에 대해서 나는 뭐뭇이다 라고 이렇게 선언하시는 자기 선언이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나타내 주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해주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요한이 쭉 기록을 했는데요. 거기에 보면 이 모든 일들을 이거보다 더 많이 행하셨는데 그걸 다 기록하면 그 책 둘 장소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많은 일을 행하신 가운데 특별히 첫 기적으로 여러분 이 가나안의 혼인잔치에 포도주를 물로 포도주를 바꾸신 사건을 기록해 놓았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겠지요. 그리고 거기 보니까 맨 마지막에 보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니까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2장 3장 지나가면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잔치를 생각해 보면 이 성경에는 잔치에 대한 비유가 여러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천국은 잔치를 베푸는 것과 같은데 천국이 어떤 잔치냐? 주인이 불렀어요. 잔치를 벌여놓고 잔치를 벌였는데 사람들이, 초청한 사람들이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지요. 이게 마태복음 22장과 누가복음 14장에 있는 비유인데 주인이 잔치를 벌려놓고 사람들을 초청했더니 나는 장가도 가야 됩니다. 나는 밭 갈러 가야 됩니다. 나는 장사하러 가야 됩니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잔치에 오지 않았습니다. 주인이 어떻게 했어요? 그럼 나가가지고 눈먼 사람이라든지 몸이 불편한 사람이라든지 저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데리고 와라. 내 자리를 채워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도 자리가 좀 남았습니다. 하인이 그랬더니 야, 그러면은 그냥 길거리에 나가서 아무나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데려와라. 와서 강권해서 데려와서 천국의 잔치를 베풀어라. 천국은 잔치인데 그 잔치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오늘 이 가나의 포도잔치에 비유하고는 조금 내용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이 천국 잔치에 대해서 벌여놨는데 그 이스라엘 민족은 오지 않고 이방인들이 오는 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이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베풀어 주신 잔치이고, 이 잔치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초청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거기에 거부하는 사람도 있고 또 강권해서 채워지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잔치라는 것은 벌려놨으니까 사람이 채워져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 주인의 입장에서는 누구를 데려다가든지 강권해서 잔치의 자리를 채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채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천국의 비유 중에 보면 여러분 여러 가지 있는데, 천국비 중에 겨자씨 갖다가 심은 겨자씨 하나 같은데 거기에는 어떻게 돼요? 자라서 새들이 깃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가루 서말이 누룩 때문에 부풀어 오릅니다. 여러분, 값진 진주가 있습니다. 어떤 가격을 치르고라도 그것을 살려고 하고, 또 보화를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하셨는데 그거 어떤 식으로든지 살려고 합니다. 좋은 고기를 모으는 그물 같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천국이라는 것은 잔치의 비유가 되어지는데, 천국 잔치라고 하는데, 우리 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면 천국의 잔치가 벌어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뭐니 뭐니 해도 좋은 거는 잔치가 벌어지는 거죠. 그게 마을 잔치든 생일 잔치든 결혼 잔치든 우리가 잔치가 벌어지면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어도 지나가는 사람이어도 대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것이 잔치입니다. 그리고 잔치를 통해서 사람들이 서로 기쁨을 나누고 교제를 나누게 되는 것이고, 오늘 가나의 이 혼인잔치에 초청받으신 예수님하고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하고 그 제자들은 그냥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마리아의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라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잔치가 지금 한참 흥이 오르고 사람들이 포도주를 통해서 기쁨을 나누고, 잔치가 그냥 우리 요새 결혼식처럼 그냥 끝나지 않거든요. 고대 근동 지방은 하루밤을 꼴딱 세워서 하기도 하거니와 며칠 동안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잔치가 벌어졌다는 것은 엄청나게 큰 동흥의 큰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포도주가 없다면 대접할 게 없는 거잖아요. 우리로 치면 음식이 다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인데 음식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잔치에 그것만큼 흉스러운 게 없잖아요. 대접을 해야 되는데 대접할 게 없으면, 근데 음식은 그나마 넘어갈 수 있는데 이 포도주는 잔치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음료임과 동시에 술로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포도주가 없으면 잔치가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루어질 수 없는 잔치를 다시금 회복시키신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표적들, 아니 그 표적들을 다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록하려면 이 세상에 그 책들을 보관할 것도 모자랄 거다라고 말할 정도로 수많은 일을 행하셨는데 예수님의 그 표적 중에서 이 표적이 첫 번째 표적이 됐고 이것이 제자들이 그를 영광을 나타내시니까 그를 믿었더라 하는 이 우리가 이 장면에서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마치 이렇게 없었던 것이 회복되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디에 가서 우리가 평안이 있고 우리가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맛있는 거를 먹는다고 한들 그거 여러분 이틀 삼일 똑같은 음식 먹으면 물리잖아요. 그죠? 아무리 좋은 것도 2일 3일 똑같이 그거 먹으면 질리잖아요. 그게 뭐 고기가 됐든 무슨 음식이 됐든 똑같은 음식을 두 번 세 번 먹으면 질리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재미있는 것도요, 계속하면 질려가지고 더 센 거를 찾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권투만 체육이 있었잖아요. 권투만 있었는데 이 격투기라고 그러죠. 근데 뭐 태권도라든지 뭐 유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스포츠들이 있는데 요새는 그 UFC라고 그래가지고요. 그냥 무조건 싸움이나 똑같아요. 막 그냥 손이고 발이고 장갑도 되게 얇은 거 끼고 막 이렇게 쥐어패는 그런 게임이 엄청 인기예요, 사람들한테. UFC라고. 근데 여러분 그거를 더 지나가지고 사람들이 그게 별로 재미가 없나 그래요. 이제는 아예 장갑까지 다 벗고 싸우는 그런 단체도 생겼어요. 그리고 1대1로 싸우는 게 아니고 4대4로 싸우고 막 이래요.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막 소리를 치면서 봐요. 막 피가 막 튀기는 막 봐요. 저도 뭐 격투기를 좋아하는 편이긴 합니다만 이게 사람들이 옛날에는 권투로 막 이렇게 하면 그것만 좋아했는데 이제는 점점 점점 사람들이 지금 TV에 혹은 유튜브에 나오는 영상이 그 정도라고 만약에 생각이 되시면 실제로 영상에 안 나오는 지하에서 사람들이 보는 거는 얼마나 더 끔찍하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사람들은 그거를 즐겁다고 보는 거죠. 어느 정도 스포츠도 아니고 이제는 그냥 싸움에 가깝고 사람을 죽이는 것과도 같은 그런 일들을 사람들은 즐거움이라고 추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 극한으로 가면 여러분 한도 끝도 없습니다. 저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제가 그때 문제아였을 때 제 옆에 앉은 친구도 문제아였는데 맨날 저한테 당구를 가르쳐주고 뭐 이런 친구였어요. 근데 그 친구의 특징이 뭐냐면 쉬는 시간에 어쩌다가 가끔가다 보면 본드라는 거예요. 본드라는 거. 그래서 검은 봉다리에다가 본드 이렇게 짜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본드를 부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마셨다 놨다 마셨다 마셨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정신이 몽롱하니 기분이 좋은가 봐요. 저보고 하라는데 저는 그거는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안 해요. 뭐 한번 해봤는데 뭐 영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서 저는 안 했는데, 근데 그런 거에 맞때리고 길들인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나중에 그냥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환각 상태에 이르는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게 좋으니까, 그러니까 마약이나 이런 것 요즘에는 그냥 아스피린 같이 알약 하나만 먹으면 마약이랑 똑같은 성분이 되는 대마초 같은 건 이제 우습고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여러분 요새는 서울 같은데 뭐 젊은이들 가는 클럽이라고 하죠. 춤추고 막 이렇게 술 마시는 그런 데 가면 그런 거 그냥 다 팔아요. 그냥 의무로 양으로 다 팔아요. 그냥 단속을 해도 팔아요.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그거에 많이 지금 돼 있고, 여러분 우리 오죽하면 요즘에 중고등학생들 도박하지 맙시다라고 캠페인을 해요. 여러분 나라에서. 아셨어요, 여러분? 처음 들어보시죠? 중고등학생들 도박하지 말자고 사이버 인터넷상에서 도박이 가능하니까 뭐 아무런 제한이 없으니까 중고생들도 도박에 중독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생들한테 도박하면 안 돼요 여러분하고 도박 중독 끊자고 그런 캠페인을 해요, 나라에서. 여러분 지금 나라가 지금 세상이 점점 더 이 자극적인 감각을 추구하다 보니까요, 끝단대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을 먹은들 아무리 좋은 쾌락을 추구한들 여러분 그 끝에는 허무만 남아있고, 여러분 아무리 좋게 해도 여러분 부자들이 여러분 정말로 몸으로 벌어먹고 사는 일용직이나 아니면 저기 못 사는 나라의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끝까지 살고 한 끼만 먹어도 사는데, 여러분 부자들 뭐 몸을 움직일 일이 없고 막 잘 먹고 아무 근심이 없이 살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여러분 정신이 황폐해져서 목숨을 놓는, 생명줄을 놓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그걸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사람들이 이성을 가지고 사람들이 욕심을 동원해서 추구하는 그런 것들로는 이 세상이 만족할 것을 채워줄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사실은 여러분 포도주를 안 먹어도 얼마나 우리가 잔치를 잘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술을 안 먹어도 잘 놀 수 있어요. 저 교제하는 형제들이랑 놀 때 보면 몇 시간씩 그냥 콜라만 마셔도 실컷 얘기 잘하고 노는데 꼭 굳이 술을 마셔야 막 분위기가 좋아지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사람들 속에는 포도주를 마시면 술을 마시면 좀 더 관계가 솔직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경험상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좀 이야기가 곁길로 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 가나의 혼인잔치, 포도주가 떨어져가지고 잔치가 잔치 같지 않은 그러한 상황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물을 포도주로 바꿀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물이 포도주로 되는데 여러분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있어요? 마리아가 있죠. 누가 있어요? 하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그것을 보고 그것이 그 포도주에 없는 것, 포도주의 결여가 잔치에 가져오는 이 아는 사람인지 어떤 관계 같은 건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포도주가 없음으로 해서 이 잔치가 어그러지고 이 가나안의 이 혼인잔치, 제일 중요한, 여러분 혼인이라는 건 제일 좋은 거잖아요. 여러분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천국을 맛볼 수 있는 게 천국인데 여러분 그 천국에 가장 필요한, 여러분 그래서 성령님 기름으로 비유되기도 하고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포도주가 넘쳐 흐르는, 포도가 있는 기름이 넘쳐 흐르는 그 땅, 가나안 땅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보면 이 예수님께서 이 일들을 행하실 때 쓰임받은 이 마리아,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부탁한 마리아, 그리고 하인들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해라 라고 이야기해 준 마리아, 그리고 하인들은 그냥 물 대충 갖다 채워도 될 텐데 물을 왜 채우라 그래? 질문이 하나 없어요. 왜냐하면 하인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러면 어느 정도만 채워도 될 텐데 아귀까지 그냥 다 찰랑찰랑하도록 채운 다음에 그냥 떠서 갖다 주라니까 또 그걸 또 떠서 갖다 줘요. 사람들이 아무리 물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취한다고 한들 물 떠다 주면 그게 금방 탈로 가는지 아무리 그게 사람들이 술 취했어도 그게 안 들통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이 먹어본 것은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이고 최상품의 극상품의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나라고 그렇게 칭찬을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제일 좋은 더 맛있는 포도주를 내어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에게 더 기쁨이 충만하게 해주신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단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 삶에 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온전하게 될 수 있도록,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을 또 보내시면서 여러분 나의 삶을 온전케 해주시는 하나님, 포도주를 주심으로, 물로 포도주를 변화시킴으로 가나안 혼인잔치가 이어지고 더 흥겨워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내게도 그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닥 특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지내고 일주일을 지낸들 얼마나 특별한 일이 일어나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한 게 한 가지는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일들이, 성령님이 나와 함께하는 일들이 바로 이렇게 혼인잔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것을 같이 먹고 마시고 누리는 삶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잔치는 시작되고 언젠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시작이 되면 언젠가 끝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분명하게 중요한 것은 그 잔치에 부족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래 말씀하셨죠. 우리가 지난주에 에덴 동산 하나님 나라의 원형이라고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우리가 에덴 동산은 이제 다시금 지금은 갈 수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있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어떻게 해요? 하늘나라. 그렇잖아요. 맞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천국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천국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 세상에 살아가고 육신을 입고 있는, 날로 후패해져가는 그 육신을 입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관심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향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포도주를 주시는 것처럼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여러분 우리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생기게, 그렇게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한 주간에도 하나님 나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시고마 주시고마 하셨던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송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또 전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에 기쁨이 가득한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것도 여러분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마치 우리에게 날마다 이 포도주처럼 기쁨을 주시는 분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이 한 주간에 바라보시고 그 주님을 찬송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